근데 제가 그 울은 이유는 제가 19년 전에 교통사고를 당해가지고 왼쪽을 다 다쳤거든요. 그래서 지금 왼쪽 무릎 쪽에 이제 못이 박혀 있고 쇠가 들어 있어요. 근데 제가 이제 그 138년 여기 입도를 했거든요. 도기 138년도에 입도를 하기 이전에는 제가 몸수를 많이 앓았고 또 많이 아파가지고 제가 겉으로는 이리 웃고 다니지만 몸수로 많이 이렇게 휘달리다 보니까 제가 많이 힘들어했어요. 근데 남편 권유로 인해서 제가 증산도를 만나게 이렇게 된 걸 너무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 정말 지금도 이 자리에 이렇게 서 있다는 게 영광으로 생각이 듭니다. 이제 그 도공 도중에 이제 눈물이 막 쏟아지면서 가슴에 맺혔던, 그동안 가슴에 맺혔던 게 이제 눈물로 쏟아졌다고 저는 생각이 들고요. 또 이렇게 왼쪽에 너무 많이 다쳐가지고 왼쪽 다리를 이제 양반 다리를 항상 하고 있으면 왼쪽에 허리가 고관절 있는 데가 항상 너무 아파가지고 제가 매일 저기 신랑한테 아프다고 호소하고 그랬었어요. 그런데 오늘은 이제 무릎을 이렇게 똑바로 이렇게 앉을 수가 없었거든요. 근데 저는 이렇게 편안하게 앉아도 너무 부드럽고요. 무릎이 너무 좋아요, 지금요. 평소 때 안 다친 다리하고 똑같다고 느껴져요. 그리고 또 이 이제 2차 도공 때는 이제 허리가 굉장히 뻐근하고 평소 때도 이 이제 한약방에 가면 한의원 선생님께서 제가 이렇게 털어져 있대요. 그러니까 오른쪽하고 왼쪽이 조금 이렇게 나올 정도로 몸이 털어져 있는데 이제 이렇게 먹어도 그것 때문에 먹어도 잘 얹히고 제가 항상 얹혀서 그 저기 신랑 보고 맨날 등을 두들기라 그러고 매일 그랬었거든요. 근데 오늘은 도공을 하고 나서 2차까지 하고 나서 제가 땀도 많이 흘리고 또 도중에 하면서 그 흰색 오라처럼 제 얼굴이나 몸을 확 덮치는 순간 저는 너무 희열을 느꼈고요. 또 너무 몸이 시원했어요. 지금은 저기 허리 왼쪽 허리가 너무 시원하고 저기 좋습니다.